안녕하십니까. 쩡서기TV 쩡서기입니다. 오늘은 다름 아니라 한화이글스의 하주석 선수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지금 한화이글스가 지금 9위를 하고 있죠. 끝에서 두 번째, NC가 지금 생각한 것 외에 상당히 4월 달에 죽을 썼고, 지금 이제 최근에 음주 파문으로 거론된 3명의 선수가 오늘 5월 4일자로 이제 새롭게 1군에 올라옵니다. 그러면 NC 다이노스의 기존 전력보다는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되겠죠. 이런 거와는 별개로 지금 한화이글스는 저는 충분히 잘해주고 있다고 봐요. 당초 예상의 전문가들도 그리고 또한 팬분들도 올해는 꼴찌만 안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예상하고 있었고, 또한 뭐 FA 보강도 마땅히 있지도 않았을 거고, 또한 뭐 구단에서 투자도 제대로 안 했던 그런 시즌입니다. 그런 시즌에 발맞춰서 지금 불펜이라든가 투수들이 상당히 또한 생각보다 잘해주고 있고, 또한 선수들도 똘똘 뭉쳐서 또한 1승이라도 더 하려고 노력하는 거 알고 있어요. 최근에 하주석 선수에 대한 뭐 논란이 팬분들이 많이 뭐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배트를 뭐 내동댕이 쳤다느니, 팀이 제대로 안 굴러간다느니, 주장이 제대로 못해서 그렇다느니, 뭐 이런저런 말들이 많은데, 저도 뭐 물론 성적이 안 나오고 딴 하주석 선수가 딴 중요한 찬스마다 고비 때마다 기회 때마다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가는 모습을 보고 참 너무 너무한다, 이런 생각이 또한 뭐 종종 많이 들 때고 있습니다만은, 결론적으로 지금 하주석 선수가 지금 주장이라는 직책을 맡고 있고, 또한 한화이글스의 뭐 가장 오래된 프랜차이즈 스타죠. 지금 장민재 선수와 더불어서 한화이글스에서 가장 오래 또한 원팀에서 지금까지 10년을 넘게 지금 끌고 오고 있는 그런 선수이긴 한데요. 하주석 선수 보면은 초반기부터 그렇게 뭐 선구안이 좋았던 선수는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점점 발전해 나가는 그런 모습, 그리고 작년에 또한 뭐 생각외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그런 모습을 보고 저 역시 굉장히 또한 고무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 한화이글스의 주장직을 맡고 있고, 작년에 또한 모든 베테랑 선수들이 다 퇴단 조치를 하고, 또한 뭐 20대 초반에 젊은 선수들이 이끌면서 상당히 뭐 꼴찌는 했지만 상당히 좋은 시즌을 맞이했다고 보고요. 올해도 생각외로 저는 잘해주고 있다고 봐요. 결국적으로 선수들이 너무 어리다 보니까 아직까지 변화구에 대처를 못하는 모습, 그리고 고비고비 때마다 그 고비를 넘겨야 어떤 승리를 거둘 수 있는데 그 고비 고비 때마다 무너지는 모습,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아직까지는 어리구나, 아직까지는 덜 성숙됐구나, 이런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하주석 선수가 중간에서 저는 선수들을 잘 이끌고 있다고 보고요. 결론적으로 주장이란 지금 하주석 선수의 어떤 지금 위치는 한 가정으로 보면은 가장의 위치에 있습니다. 말 그대로 소년 가장인데요. 이 가장이란 직책은 뭐 결혼해 본 사람들은 다들 알겠지만은 뭐 비가 오건 눈이 오건 어려울 때건 좋을 때건 중심을 꽉 잡아줘야 될 그런 위치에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화이글스에 아무리 잘 친다는 뭐 노시환이니 뭐 정은원이니 다 있어도 하주석 선수가 가장 큰 형이에요. 뭐 주장이라는 게 가장 큰이 아니겠습니까? 가장 큰 형님인데요. 큰 형님이 중간에서 중심을 잃으면 안 돼요. 어떤 상황이 됐건 어떤 조건이 됐건 중간에서 꽉 잡아줘야 될 그런 위치고요. 결론적으로 굉장히 또한 부담감도 많이 가고 지금 뭐 솔직히 하주석 선수 2할 1푼 치고 있는데 성적도 좋지 않은데 또한 본인에 대한 기대감은 많고 팬분들은 또 계속 조롱하고 욕하는 글만 계속 올라오고 또한 그런 모습을 봤을 때 뭐 기분이 좋을 리 있겠습니까? 나는 한다고 하는데 성적이 제대로 안 나온다. 타격 사이클이 제대로 올라오지 않고 있는데 본인이 더 괴롭겠죠. 본인이 더 괴롭고 본인은 연습도 연습대로 한다 생각하고 또한 신경은 신경대로 또한 선수들 또한 중간 위치에서 이래저래 또한 신경 쓸 일은 많고 상당히 힘들 거라 예상이 돼요. 결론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이 중심을 가장 잡는 게 최우선입니다. 본인이 가장 좋았던 모습을 떠올리면서 그때의 영상이라든가 그때에 대한 어떤 느낌, 이런 것을 다시 찾길 바라겠고요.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스트라이크 존이 확대가 되면서 거기에 대해서 지금 선수들이 제대로 다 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아직 그 뭐라 그럴까 상황적인 그런 느낌이 제대로 올라오지 않은 것 같아요. 뭐 하주석 선수도 마찬가지고 작년보다 지금 상하 좌우로 공 한두 개씩은 다 커졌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봐서는 올 스프링 캠프 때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게 가장 큰 요인이고 지금 뭐 한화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지금 타격 슬럼프가 거의 다 오고 있어요. 작년보다 잘 치는 타자 지금 한동희밖에 없습니다. 예, 한동희밖에 없어요. 거기에 대해서 좀 대처를 많이 했던 모습이고, 한동희 선수는 아직까지 한화이글스 선수들은 올해 커진 확대존, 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아직 적응이 제대로 끝나지 않았을 것 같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작년에는 워싱턴 코치가 들어오면서 본인에게 딱 맞는 공만 쳐라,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공만 쳐라 했는데 올해는 그게 성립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상하좌우로 또한 지금 공 스트라이크 존이 확대가 됐기 때문에 내 존 아닌데도 스트라이크가 자꾸 되고, 특히 뭐 바깥쪽이나 안쪽 볼이 계속해서 스트라이크가 본인은 생각하고 이건 아닌데 계속 스트라이크가 들어오는 걸 봤을 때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또한 난처해지는 모습을 제가 자주 봐요. 특히 하주석 선수 안쪽 볼이나 몸쪽 너무 안쪽인데 그게 스트라이크 되고, 또한 바깥쪽 칠 수 없는 볼인데 스트라이크가 되니까 본인이 굉장히 당황하는 모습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제가 봐서는 뭐 적응하기 나름이죠. 지금 적응을 해야 돼요. 지금 이제 딱 한 달 지났습니다. 한 달 지났고 오늘이 5월 4일인데 거기에 대한 적응을 본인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야죠. 해나갈 수밖에 없어요. 스트라이크 존이 확대됨에 따라서 아무래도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공 한두 개가 더 빠졌는데 스트라이크 되고, 땅 공 한두 개가 위로 올라가거나 내려가는데 스트라이크 되는 모습을 봤을 때 좀 많이 당황스럽겠죠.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대한 적응을 제가 봐서는 타격 코치라든가 어떤 비디오 분석을 통해서 어떤 상당히 오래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올해 뭐 하주석 선수뿐만이 아니라 정은원 선수, 김태연 선수도 거기에 대해서 지금 적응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모습을 봤는데, 적응을 최대한 빨리 해야 본인의 타격 페이스를 끌어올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한 거기에 대한 제가 봐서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타격 코치하고 어떠한 뭐 전력 분석팀하고 상당히 많은 대화를 많이 하고, 또한 경기에 대한 분석, 그리고 또한 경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오늘 본인의 한 타격 모습, 그리고 공이 들어온 스트라이크 위치 같은 거를 잘 확인을 하고 다음 경기에 임하다 보면은 분명히 조금씩 조금씩 페이스가 올라올 거라 보고요. 못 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타격 페이스라는 게 또한 뭐 투수 메커니즘하고 틀려서 또한 상당히 이 그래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는 모습이에요. 가장 좋은 거는 본인이 페이스를 찾으려면은 분석을 계속하는 것밖에 없고요. 지속적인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또한 우리 팬분들도 지금 이제 한 달 지났습니다. 한 달 지났고, 올해 한화이글스가 뭐 상위권에 간다는 큰 욕심은 없지 않아 다들 있겠지만은 크게 올해 욕심 없었잖아요. 이 선수들이 올해 얼마나 적응해 나가는 모습을 또한 지켜봐야 될 거고, 또한 조금 내려놓고 올해 이 선수들이 얼마나 또한 성장을 했느냐, 그런 퍼포먼스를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보다는 더 좋은 내년이 있을 거고, 내년보다는 더 좋은 후년이 있을 거예요. 지금 또한 뭐 고무적으로 지금 불펜 투수들이 상당히 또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외국인 투수 2명이 빠진 가운데도 선발 투수 둘이 또한 잘해주고 있으니까 이제 타격 페이스를 조금씩만 끌어올리는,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지잖아요. 타격 페이스를 조금씩 더 끌어올리는 그런 방법을 찾아야 될 겁니다. 특히 하주석 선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 선구안적인 문제가 좀 더 작년보다 더 커진 것 같아요. 더 커진 것 같고, 볼에 대한 집중력도 많이 잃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다 치려 하지 마시고, 제가 봐서는 본인에 맞는 딱 구종을 선택을 해가지고 그 구종에 맞는 것만, 자기가 생각하고 들어온 공만 치겠다라는 그런 욕심을 갖고 들어오는 게 낫지, 이것저것 빠지는 볼이 스트라이크 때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본인이 이거는 꼭 쳐야 되겠다라는 그 공만 제대로 치면은 작년과 같은 페이스는 올라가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봐서는 이것저것 다 욕심을 내니까 헛스윙 삼진이 많은 것 같아요. 원래대로 본인이 생각했던 대로 본인이 좋아하는 안쪽 볼이라든가 또한 가운데 높은 볼, 이런 볼들만 본인이 생각해서 또한 치기 바라겠고, 또한 낮게 들어오는 볼도 본인이 잘 치잖아요. 타격 박스에서 생각을 하고 들어오고, 타석 들어봤을 때 뭐 바깥쪽 빠지는 볼이라든가 바깥쪽 높은 볼이라든가 이런 데에 대한 욕심은 좀 버리고, 본인이 타격 박스에서 생각해온 공만 노리고 치겠다라는 생각만 갖고 들어오면은 지금보다는 훨씬 더 좋은 페이스로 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가장 큰 문제점은 멘탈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멘탈적으로 상당히 지금 고민이 많은 것 같은데, 고민을 좀 덜어내고, 지금 주장이라는 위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주장도 본인이 어느 정도 타격 페이스가 올라오고 어느 정도 위치가 있을 때, 뭐 후배들이라든가 뭐 선수들을 대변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입장이지, 본인이 페이스가 안 올라오고 본인이 못하면 누구한테 얘기하기도 조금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느 정도 타격 페이스가 좀 끌어올리면은 본인이 이제 좀 더 자신감이 생길 거고, 난처해야 하는 모습, 타격 페이스에 타격 박스에 들어와서 왠지 자신감 없는 그런 표정, 이런 표정들이 요즘 상당히 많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 그런 표정들은 본인한테는 오히려 마이너스다 이런 생각이 들고, 항상 치든 못 치든 자신감 갖고 들어와서 뭐 헛스윙을 해도 좋습니다. 본인한테 들어오는 공은 자신 있게 아웃이 되든 치든, 그거는 이제 결과는 뭐 그 후에 생각하시고 타격 박스에 들어오시면은 아무 잡념 없이 본인이 좋아하는 공의 위치가 오면은 무조건 맞추겠다, 때리겠다라는 그런 마음 갖고 들어오면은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고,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리고 팬분들도 못한다고 너무 나무래하고 못한다고 너무 뭐 빼라 마라 뭐 이런 얘기 할 필요 없고요. 주장이라는 위치잖아요. 우리가 또한 이 선수의 자존심은 좀 세워줘야 될 겁니다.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선수가 자존감이 떨어지고 또한 뭐 본인이 자존심도 많이 상할 거고, 또한 본인이 아무래도 또한 주장이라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또한 어느 정도 더 잘하고 싶은 욕심이 많은데 요즘 못하고 있어서 굉장히 자존심도 많이 상해 있을 거라 생각해요. 하지만은 하주석 선수 뒤에는 저와 같은 골수 딱 한화이글스 응원단들이 굉장히 많고 팬분들도 많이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 일단 팬분들의 질타를 너무 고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만큼 하주석 선수한테 굉장히 기대감이 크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기대감도 크고 잘하든 못하든 항상 뒤에서 응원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본인이 원래 갖고 있던 마인드 계속해서 평정심을 유지하시고, 타격 박스 들어오시면은 아무 생각 마시고 무조건 때려서 나가겠다, 이런 위주로 꾸준하게 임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고, 본인이 싫어하는, 본인이 치지 못할 것 같으면 그냥 놔두세요. 거기에 헛스윙할 필요 없습니다. 스트라이크가 됐던 볼이 됐던 그런 거는 그냥 어쩔 수 없다 생각하시고 본인에 맞는 공만, 본인이 치고 싶은 공만 자신 있게 치시다 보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일단 한화이글스 화이팅 하시고 우리 팬분들도 하주석 선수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